한국 야구의 전설 이대호는 최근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야구와의 연결고리를 이어가고 있다. 그는 부산 지역 아마추어 팀을 찾아 선수들을 응원하기도 하고 때로는 강한 충고도 서슴지 않는다. 역시 전설의 선수답게 그의 눈은 매우 엄격하다. 그런 그가 한눈에 주목한 선수가 있어 한때 화제가 되기도 했다. 부산공고를 방문했을 때의 일이다. 이대호는 수비 훈련을 구경하던 중 즉시 저 선수가 제일 잘해. 어깨도 가장 좋다며 한 선수를 단번에 지목했다. 다른 선수들과는 뚜렷이 구분되는 실력이 눈에 띈 것이다. 그 선수는 후에 NC의 지명을 받고 이어 기아로 트레이드되는 길을 걷게 된다. 그 주인공은 신인 내야수 정현창이었다. 이대호의 예측대로 그는 프로에 지명됐다. 2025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NC가 7라운드, 전체 67순위로 그를 선택했다. 5월 중순에는 1군에 콜업되기도 했다. 4경기 출전 후 다시 2군으로 내려갔지만 고졸 신인 내야수가 1군에 오르기 어렵다는 점을 감안하면 NC의 평가가 매우 좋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런 그의 재능을 기아도 오래전부터 주시해왔다. 비록 지명까지는 하지 못했지만 기아 스카우팅 부서에서도 그에 대한 평가는 높았다. 결국 트레이드 마감 직전 NC와 진행한 3-3 트레이드에서 정현창을 추가로 요구해 영입에 성공했다. 최원준, 이우성, 홍종표를 보내고 김시훈, 한재승, 정현창을 받아오는 거래에 양측이 합의한 것이다. 6명의 선수 중 5명은 즉시 전력감으로 평가받던 선수들이다. 길든 짧든 1군 경험이 있었다. 실제로 5명 모두 트레이드 후 1군 경기 출전 기록이 있다. 남은 1명, 정현창만 아직 베일에 쌓여 있다. 기아가 지금보다 미래를 보고 영입한 선수라 당장 1군 활용 가능성은 낮지만 반대로 6명 중 가장 젊어 향후 성장 가능성은 더 크다. 기아 운영 2팀 김동혁 팀장은 정현창에 대해 수비는 아마추어 시절부터 경남권에서 최고로 평가받았다. 프로에 와서 타격 에버리지가 올라 공격력도 매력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고 전하며 트레이드로 영입 후 지켜보니 성실하고 공루수, 주 모두 중상급 이상 수준을 보여 발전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김 팀장은 다만 아직 19세라 신체 조건이 완전히 갖춰지지 않아 몸을 더 키울 필요가 있다고 덧붙였다. 하지만 이는 단점이라기보다 그 나이 또래 선수들이 모두 겪고 극복해야 할 과제다. 오히려 직접 보니 수비력이 생각보다 견고해 유격수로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겼다. 김 팀장은 수비력이 좋기 때문에 유격수 자원으로 보고 있으며 퓨처스에서도 계속 유격수로 출전 중이라며 향후 방향을 설명했다. 정현창은 올해 NC와 기아를 거치며 2군에서 총 60경기에 나섰다. 수비 중심 스카우팅 리포트였지만 타율 0.316으로 기대 이상 성적을 냈다. 기아에서는 유격수 자리에서 집중적으로 실험 중이며 내부 평가가 상당히 긍정적이다. 차근차근 몸을 만들고 적절한 시점에 군 문제를 해결하면 장래 1군 벤치에서 선택폭을 넓혀주는 좋은 옵션이 될 수 있다. 기아는 오랜 시간 동안 박찬호가 팀의 유격수 자리를 지켰으며 지난해 골든글러브 수상으로 입증되었듯이 리그 최고 수준의 유격수로 성장했다. 하지만 박찬호도 이제 30을 맞이했다. 올 시즌 종료 후 그는 프리에이전트, FA, 자격을 얻는다. 따라서 기아는 박찬호와 계약하더라도 그 이후 유격수 자리를 안정적으로 이어갈 방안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 올해 수비에서는 박민이 가능성을 보여준 가운데 언젠가는 정현창이 트레이드 최종 승자로 평가될지도 관심을 모은다. 기아가 향후 10년을 책임질 유격수를 찾은 걸까? 야구가 없는 28일, 많은 사람들이 지루함을 느낄 시점에 기아 타이거즈와 NC 다이노스가 전혀 예상치 못한 초대형 빅딜을 성사시켰다. 기아는 국가대표 외야수 최현준과 이우성, 홍종표를 내주는 대신 NC로부터 투수 김시훈과 한재승, 신인 내야수 정현창을 받기로 했다. 트레이드 이후의 파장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가장 주목되는 것은 예비 FA 시즌에서 부진을 겪고 있는 최현준이 NC 유니폼을 입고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여부다. 여기에 NC를 떠나 기아에서 스타로 떠올랐던 이우성이 다시 NC로 돌아가게 된 기구한 사연도 눈길을 끈다. 올 시즌을 앞두고 지역 비하 등 사생활 논란으로 홍역을 치렀던 홍종표가 기아를 떠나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도 궁금하다. 또한 후반기 6연패로 신뢰를 잃은 기아의 불펜을 김시훈과 한재승이 과연 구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논쟁이 이어지고 있다.
그런 가운데 평범한 야구팬이라면 이름조차 생소할 한 선수가 포함되어 있어 궁금증을 자아낸다. 과연 어떤 선수이기에 이번 초대형 트레이드 명단에 이름을 올렸으며 전국적인 인기팀 기아로 향하게 된 것일까? 정현창은 2006년생 젊은 선수로 부산공고를 나와 신인 드래프트 7라운드 전체 67순위로 뽑힌 신인이다. 이번 시즌 1군에서는 고작 4경기만 출전했다. 최근에는 퓨처스 올스타전에도 참가해 팬들에게 자신의 존재를 알리기도 했다. 결국 홍종표와 맞바꾼 트레이드인데 대체 어떤 선수이기에 기아가 홍종표를 포기하고 그를 데려오기로 결심했을까? 키 177cm, 몸무게 70kg으로 운동선수치고는 매우 보통 체형이다. 우투좌타이다. 하지만 강점이 있다. 바로 수비 능력이다. 주 포지션은 유격수다. 정현창을 작년에 꾸준히 관찰한 A 구단 스카우터는 프로에 지명되는 건 당연한 선수였다. 아마 대부분 구단이 후보 명단에 올렸을 것이라며 수비가 뛰어나다. 유격수 수비의 표준 같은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다. 기본적으로 어깨가 강하고 볼캐치부터 송구 동작 연결까지 매우 자연스럽다. 쉽게 말해 화려하지는 않지만 실수가 거의 없는 유형이다. 고등학생 유격수 치고는 보기 드문 능력을 갖췄다. 타격은 박준순, 두산 같은 재능은 아니지만 공을 잘 맞추는 능력이 좋았다. 발은 매우 빠른 편은 아니지만 평균은 되며 주루에 가속이 붙으면 속도가 나쁘지 않은 스타일이라고 상세히 설명했다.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선수가 왜 7라운드까지 남았을까? 해당 스카우터는 모든 구단이 투수, 포수, 내야수, 외야수 순으로 선수를 본다. 그런데 지난해 드래프트에는 유독 좋은 투수 인재들이 많았다. 평소라면 3, 4라운드까지 투수와 포수 위주로 뽑히고 좋은 내야수는 중간 라운드에 선택되는데 작년은 그 순서가 밀린 거다. 7라운드지만 고졸 내야수 중에서는 훌륭한 선수라고 봐도 된다. 구단들의 신경전 속에서 NC가 가져간 경우라고 말했다. 실제 퓨처스리그에서는 49경기 동안 타율 0.321의 좋은 성적을 기록했다. 타격 영상을 보면 힘이 약간 부족한 이주영, 키움, 유형으로 보면 된다. 타격 폼이 간결하고 공 접촉 능력에 강점이 있어 보였다. 기아는 주전 유격수 박찬호가 이번 시즌 끝나고 FA 자격을 얻어 머무를지 100% 확실치 않다. 김규성, 윤도현 등 내야수들이 타격보다 수비에서 아쉬움을 보이는 상황에서 정현창이 미래에 어떤 가능성을 펼칠지 주목된다.